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강성률 철학티비 제111강은 신화가 아닌 신화, 백제의 건국 신화인데요. 이것은 이제 온조왕을 모델로 한 우표, 여기는 그 온조왕을 낳은 걸로 알려진 소서노. 소서노는 그 주몽의 부인이죠. 주몽과 소서노 사이에서 온조왕이 태어납니다. 이제 그래서 고구려를 떠나서 자기의 힘으로 백제를 건국했다는 그런 인물입니다. 오늘 강의 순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서노의 두 아들 비류와 온조 그림이고요. 온조 설화에 대한 이야기, 백제 건국 신화에 대한 몇 가지 논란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영상 꾸며봤습니다. 소서노의 두 아들 비류와 온조. 자, 소서노라고 하는 여인은 기원전 66년에 졸본 사람 연타발의 딸로, 졸본이죠, 태어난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 소서노는 북부여의 왕인 해불의 아들 우태와 혼인해서 비류와 온조를 낳았다. 그런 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태가 죽자 이 졸본으로 망명한 주몽, 동명성왕이죠. 고구려를 세운 건국 시조 주몽과 재혼했다. 그래서 이제 소서노가 우태와 혼인해서 비류를 낳았고 주몽과 재혼해서 온조를 낳았다는 설이 있어요. 물론 두 아들이 주몽의 아들이라는 설도 있고요. 여기는 그 활을 잘 쏜 걸로 유명한 고구려의 건국 시조 주몽의 그림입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주몽이 비류와 온조라고 하는 아들을 얻기 전에 북부여의 예씨라고 하는 여인과 사이에서 유리라고 하는 장남을 낳았던가 봐요. 근데 유리가 좀 커서 고구려를 찾아오자 아주 주몽이 반가워합니다. 그리고는 급기야 유리를 태자로 임명합니다. 유리 왕이 되죠. 이렇게 되자 비류와 온조 형제는 남쪽으로 새로운 땅을 찾아 나섰다. 그런 이야기인데, 이 주몽의 가계도를 보면은 지난 시간에 고구려 건국 신화에서 주몽은 구마왕과 유아 부인 사이에서 이제 알에서 이렇게 태어났다. 이렇게 돼 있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예씨 부인과의 사이에서 유리양을 낳고, 그 다음에 아마 북부에서 이렇게 졸본으로 내려와서 소서노라고 하는 여인을 만나고 비류와 온조를 낳았다. 이게 정설인데요. 그 전에 또 소서노와 우태 사이에서 두 아들을 낳았다. 혹은 두 사람 사이에서는 비류를 낳았고 소서노와 주몽이 재혼해서 온조를 낳았다. 이런 설이 있다는 겁니다.
좀 복잡하죠? 어찌됐거나 이제 자기들의 신세가 좀 공고해지자 비류와 온조는 어머니 소서노를 모시고 대수와 패수를 건넙니다. 대수와 패수는 아마 오늘날 중국 땅에 있었던 강 이름인 것 같은데요. 말하자면 이제 소서노 입장에서 보면은 두 아들을 데리고 이쪽으로 이주했다가 그 후에 이쪽 한반도로 넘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온조는 오늘날의 이제 수원, 그리고 비류는 미추홀, 오늘날의 인천으로 자리를 잡았던 것 같습니다. 온조 설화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자면은, 자, 반복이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만은 주몽이 졸본에 정착해서 졸본 부여왕의 둘째 딸 소서노와 결혼했다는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어찌됐거나 비류와 온조 형제가 태어나는데, 주몽은 이제 고구려를 건국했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 비류와 온조는 왕위 계열 순위가 1순위, 2순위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제 주몽이 북부여의 그 예씨 사이에서 태어난 유리를 맞아들여서 태자로 임명하게 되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남쪽으로 새로운 땅을 찾아 나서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비류는 물고기 잡기가 좋다 해서 바닷가, 이렇게 인천에 나라를 세운 것 같고요. 온조는 농사짓기 좋다 해서 강가에 좀 육지 쪽에 나라를 세운 것 같아요. 그런데 위례성이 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처음 정착한 위례성은 하북 지역으로, 한강 북쪽으로 추측이 되고, 그 후에 남쪽 하남 쪽에 이제 위례성으로 천도를 했는데, 그보다는 이제 말하자면 하북의 위례성보다는 남쪽으로, 아마 경기도 광주시 근방이 아닌가 싶은데 그리 이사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학설은 그 지역이 서울의 풍납토성, 몽촌토성이 아닌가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아시다시피 풍납토성은 송파구 풍납동에 위치한 토성, 말해 흙으로 싼 성이었다 그런 얘기죠. 몽촌토성은 오늘날 방이동 올림픽 공원 안에 있는 백제시대의 토성을 말합니다. 자, 이 일대가 이제 말하자면은 그 온조가 자리를 잡은 지역으로 추정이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그런데 바닷가로 갔던 이제 비류를 따라간 백성들이 온조에게 와서 백성이 되게 해달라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 내방을 알아보니까 비류는 이제 비류가 정착한 땅은 물이 짜서 바닷가가 있으니까 농사가 잘 되지 않아서 백성들이 굶어 죽게 됩니다. 그래서 비류 왕은 이제 죄책감으로 사망하게 되고, 이후에 온조는 이 백성들까지 받아들여서 나라가 커지자 백제로 이름을 바꾸게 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나 백제 건국 신화에 대한 논란도 있는데요. 세 가지 건국 신화 설화가 있습니다. 온조 설화, 온조를 중심으로 한 설화가 있고, 비류를 중심으로 한 설화가 있고, 구태 설화가 있는데 어느 것이 정확한 것인지는 오늘날 알기가 어렵고, 또 온조 설화를 우리가 선택한다고 해도 하남 위례성의 위치가 과연 어디인지는 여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지만 어찌됐거나 몽촌토성과 풍납토성으로 보는 것이 가장 유력하다. 이 지도를 보면은 오늘날에도 인천에 이제 미추홀이 있고 옛날에는 인천을 미추홀로 불렀다고 그래요. 이때가 서기전 18년. 그래서 이제 서기전 14년 위례성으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위례성, 하남 위례성으로 이런 이제 지도가 또 나와 있습니다. 또 한강 유역이 아니라 임진강 유역이라는 설도 있어요. 임진강. 경기도 이제 한탄강이 있고 연천 쭉 내려오지 않습니까? 한강보다 훨씬 이북 군사 분계선 쪽에 가까운, 여기가 터를 잡은 지역이라는 설도 있다는 겁니다. 또 나아가서 온조와 비류는 형제가 아니라 위례성의 온조 세력과 미추홀의 비류 세력이 마치 형제처럼 연맹을 맺었기 때문에 형제라는 소문이 났다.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자, 온조왕은 680년을 지속한 이어진 백제 왕조의 건국자이자 초대 군주 혹은 2대 군주로 알려져 있고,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의 시조 가운데 유일하게 탄생 설화나 전설이 내려오지 않는다. 왕자로 편히 살 수 있었던 고구려를 떠나서 백제를 건국한 인물이고, 또 부여의 동명왕, 고구려의 고주몽, 신라의 박혁거세, 다음 시간에 나옵니다마는 수로왕, 이런 왕처럼 신비적인 요소가 전혀 전해지지 않는다. 이 그림은 이제 말하자면 대개 알에서 태어났다는 신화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또 백제 건국 신화 설화는 고조선의 건국 설화와 더불어 난생, 알에서 태어났다는 그런 설화가 아닌데, 또 고조선 역시 신화적 성격이 강한 면을 우리가 고려하면은 백제 건국 설화야말로 가장 현실성이 높은 이야기가 아닌가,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삼국유사의 기록에 의하면 온조왕에 대한 묘사가 나오는데, 온조왕은 몸이 크고 성품이 효도가 우애가 있어서 말타기와 활쏘기를 잘하였다. 이게 이제 처음에 말씀드린 우표. 고구려를 떠나서 자기의 힘으로 백제를 건국한 온조왕의 그림이고요. 오늘 강의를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몽의 아내였던 소서노에서 두 아들이 태어나는데 비류와 온조다.
주몽은 장남 유리를, 그러니까 비류와 온조를 얻기 전에 낳았던 유리를 태자로 임명해버리자 이 두 왕자는 남쪽으로 떠나서 비류는 바닷가에, 온조는 강가에 나라를 세웠다. 얼마 후에 비류 백성들이 온조에게로 몰려와서 그 백성들을 받아들여서 나라 이름을 백제로 바꾸었다. 그리고 비류는 짜서 이제 농사가 되지 않았고, 그래서 백성들이 굶어 죽게 되자 죄책감으로 사망했다. 백제의 도읍지는 여러 논란이 있습니다만 오늘날의 풍납토성과 몽촌토성 일대로 추정이 되고, 백제 건국 신화에 또 하남 위례성의 위치에 대한 논란이 있다는 것. 또 온조왕은 특이하게도 어떤 탄생 설화나 전설이 내려오지 않고, 그래서 신비적인 요소가 없는 대신에 그만큼 현실적이지 않는가, 실제적인 역사일 가능성이 높다, 그런 얘기입니다. 제가 철학티비 외에도 문학티비도 방영 중에 있으니까 좀 관심 가져주시고, 오늘 또 영상이 좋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